자, 이번 시간에는 음양오행학습법 강사가 되려면 뭘 준비해야 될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의 음양오행이론에 따르면 세상 만물에도 음양오행을 적용을 합니다. 남자가 양이라면 여자는 음이고, 타고난 성격도 성격, 체질 이런 것도 목화, 토금수, 오행으로 구별해서 설명합니다. 같은 오행이라도 음양에 따라 동적이다, 정적이다 이렇게 좀 더 세분할 수 있겠죠. 학습을 하는 데에도 자신이 타고난 오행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자녀의 타고난 오행을 아는 것이 자녀의 성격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그걸 통해서 학습 지도를 좀 더 잘 할 수가 있고, 또 자녀의 관계를 좋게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자, 다음은 오행, 별 성격과 학습 지도 방법인데, 대표적으로 시간상 목인 경우에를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아이의 오행이 목인 경우에 성격이 쾌활하고 낙천적이다. 호기심이 많고 창의적이다. 일을 잘 벌이지만 마무리를 잘 못하고 어려움에 좀 쉽게 좌절하는 면이 있다. 성급하게 결정해서 손해를 잘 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잘하는 것만 하려고 한다. 쉬운 문제를 잘 틀리고 주의가 좀 산만한 경향이 있다. 일에 대한 의욕이 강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을 바로바로 실행하고 무슨 일이든 좀 더 속도감 있게 처리를 하는 면이 있다. 이런 아이를 지도할 때에는, 학습 지도할 때는 지나치게 많은 호기심을 적절히 차단해 줘야 되고 집중력을 향상시켜 줘야 된다. 그리고 난이도가 낮은 단계부터 시작해서 점차 자신감을 줘서 성취감을 높여줘야 된다. 점차 높여나가라는 얘기죠. 다음은 화, 목, 목화, 토금수 중에 목, 화, 토금수는 성격의 간단한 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행이 화인 아이는 매사에 적극적이고 승부욕이 강해요. 화끈하고 뒤끝이 없고 자기 주장이 지나치게 강하다, 고집이 세다 이런 얘기 같죠. 그 다음 토인 경우에는 아이가 남의 의견을 잘 받아주고 행동이나 말이 느리고 느긋하고 시작하기 좀 힘들어. 그래서 좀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답답한 면이 있는데, 아이가 토인 경우에 좀 기다려줘야 되겠죠.
좀 따뜻하게 대해줘야 되고, 자, 오행이 금인 아이인 경우엔 자기 관리 잘해요. 일을 체계적으로 나눠서 잘 처리하고 자기 중심적이 좀 강하다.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그 옆에서 그렇게 큰 신경을 많이 안 써줘도 된다. 그 다음 오행이 수인 아이, 주관이 매우 뚜렷해요. 예, 생각도 깊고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 이런 아이를 자기가 어느 방향으로, 부모가 어느 방향으로 좀 가게 했으면 한다면 그 아이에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그런 것을, 그런 욕구를 가질 수 있게 어떤 명분을 좀 만들어 줘야 된다. 왜냐하면 수인 아이는 명분을 매우 중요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7일 만에 끝내는 온라인 철학원 창업 통합편 4장 오행학습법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자녀의 학습을 지도해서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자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학습 지도자인 부모가 자신의 오행을 알고 또 자녀의 오행도 알고 이러면 서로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죠. 아이는 목이고 부모는 뭐 금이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인 경우는 마음이 따뜻한 아이인데 좀 느리고 좀 답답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답답한 면이 있다. 부모 입장에서 어떤 부모? 부모가 만약에 수, 오행이라 그러면 매우 냉철한 사람이죠. 이론적이고, 그런 부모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좀 답답하게 느낄 수 있는데, 이럴 때에는 좀 더 따뜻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부모와 자녀의 오행을 알면 좀 더 성격 갈등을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 그 다음 공부를 잘하려면 공부를 잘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와 자식 서로 관계가 좋아야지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그 음양오행 학습법만 알고 있으면 되냐? 그렇지 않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죠. 그래서 활용하더라도 자기 주도적인 학습 방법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자기주도 학습법이라는 건 학습 기술이에요. 공부도 하나의 기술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법은 학습자 스스로가 학습 목표를 정하고 계획 세우고 실행하고 결과를 평가하고 모든 걸 주체적으로 학습 과정을 이끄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면 말이죠. 공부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방법을 최대한 발휘해야 되는데 공부 방법을 잘 알고 공부 기술을 잘 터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 기술이라는 것은 수업을 청취하고 듣고 발표하고 노트 필기하고 시간 관리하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또 시험 치르고 이런 것들이 다 기술이라는 얘기죠. 이런 기술들 공부하는데 그런 기술이 필요하니까 이걸 잘 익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 이런 기술을 잘 익혀도 그냥 좀 적당히 하는 거하고 아주 몰입해서 하는 거하고는 결과가 판약이 다르다. 그래서 공부를 방법을 잘 알더라도 공부에 몰입을 해야지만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명상이에요. 명상. 명상하는 것이 아주 몰입에 많은 도움이 된다. 자, 음양오행 학습 강사가 되려면, 학습법 강사가 되려면 오행에 맞는 공부 방법, 학습 지도 방법, 시험 준비 방법, 부모와 자녀의 갈등 해결 방법, 자기주도 학습법, 또 그리고 몰입을 위한 5분 명상법 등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한 번에 한 2시간 정도는 강연할 수 있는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처음에는 초등학교 학부모들 대상이 주로 되지만 강연이 익숙해지면 얼마든지 성인들에게도, 중고등학생, 대학생, 성인들에게도 얼마든지 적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해 두시면 직업으로서 특강 강사, 음양오행학습법 특강 강사로도 얼마든지 활동할 수 있으니까 공부를 좀 열심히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상으로 음양오행학습법 강사가 되려면 하는 준비사항에 대해 좀 살펴봤습니다.